일단 이거를 바로 때려서 좋은 거예요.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파트라든가 뭐 승합 같은 데 타시면 멀뚱멀뚱하고 인사 잘 못하잖아요. 그쵸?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그걸 못해. 웃으라고 하면 그렇게 웃지 못합니다. 자, 어머니 한번 웃어보실게요. 어머니 웃고 있어. 이러고 있습니다. 자, 웃자, 웃자. 자, 어머니. 자, 어렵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웃자, 웃자. 좋아요. 좋습니다. 박수 치시면서 웃으니까 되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웃자, 웃자. 스마일. 좋습니다. 네, 웃으시면서 네, 오늘 강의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본인이 웃으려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표정을 이렇게 이렇게 웃을 수밖에 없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벌 아저씨 아시죠? 채벌 아저씨. 채벌 아저씨 어떻게 웃으세요? 아, 이러면 돼. 파! 이러면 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 하하하. 웃어야지, 더 이제. 더 웃으셔야지. 파! 네, 어렵지 않죠? 네, 오늘 좋은 개인기 하나 배워였어요. 자, 웃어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웃음이 나온 거예요. 그죠? 네. 여태까지 우리가 살면서 가장 나를 괴롭히고 가장 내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짜증나는 사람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 한번 싸대기 한번 때리겠습니다. 어떻게 때리냐? 비슷하니까 이놈 이거 자, 얼굴이에요. 자, 우리 다 한 명씩은 있잖아요. 그죠? 자, 싸가지 박수 한번 제대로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한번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놈! 다들 손바닥 아프겠어. 한 번 더 치겠어요. 이놈 자식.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손가락 얼얼하신 분. 자, 오늘 이분들은 이 얼얼한 만큼 오늘 행복지도 올라갑니다. 제가 보장해드릴게요.
자.
광명기대천병원 홍보팀장 공보성입니다. 어르신분들에게 웃음치료 진행 및 의료지원을 저희가 실시하였는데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추석인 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프로그램으로서 어르신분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광명 기대천 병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